어, 상철은 지금 거의 써있던 것처럼 약간 빈구미도 있고요. 약간 호구기도 하고요. 이제 연애 이런 거에 대한 그 쑥맥이라서 음, 좀 잘 몰라요. 예, 뭐 그러니까 지금 선영을 만나고도 뭐 이혼녀인 걸 알지만 그래도 순수하게 좀 사랑을 해보고 싶은 그런, 어떻게 보면 좀 그냥 순하디 순한, 네, 그런 인물이죠.
순순함.
네.
아니 아까 빈구미의 절정을 보여주는 그 어색한 웃음, 그 약간 애드립 같은 느낌이 들던데요.
네.
자주 나와요, 영화에.
그 웃음이.
네, 어, 그거를 이제 박용집 감독님이랑 하다가 여기서 한번 웃, 이렇게 웃는 건 어떨 것 같아요? 그랬더니 어, 너무 좋다고 약간 감독님도 많이 좀 살려주셨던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자, 이종혁 씨 실례가 안 된다면 오늘 또 저희도 설렐 수 있게 그 미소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네.
자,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감독님이 약간 그 예전 우리 영화의 약간 장면을 뭐라, 예, 그런 걸 했는데 아, 너무 쑥스러웠고 예전 대사 뭐 옛날 앵글 그 안에서 나이가 지난 그 배우가 다시 또 한다는 것도 되게 웃겼는데 <laughs> 하여튼 어, 그때도 촬영하면서도 어, 권상우 씨 옥상으로 따라가는 참 하면서도 되게 재밌었고, 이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잘하고 있는 거 맞냐?
어, 오마주를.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막 이러면서 같이 찍었던, 예, 또 생각해보면 재밌었고 힘들고 그랬어요.
그때보다 몸을 좀 못 쓰더라고요. <laughs> 형.
어, 공격 들어왔습니다, 이종혁 씨.
음, 그래서 상우는 정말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되게 액션에 대한 욕심이 되게 많은 배우예요. 네, 정말 날라다녔고.
이렇게 되면 권상우 씨가 뭐가 됩니까?
네? 뭐 제가 원래 저런 애예요. 제가. <laughs>
사실 그때는 이제 형도 신인이고 저도 뭐 거의 신인인데 정말 우리가 그 지방에서 거의 뭐 진짜 매일 붙어서 액- 뭐 액션 연기도 하고 처음부터 다 봐왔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러서 또 같이 작품 한다는 거에 대한 어떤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고, 그리고 아마 영화 보시면 아까 예고편에 보셨지만 저희가 앵글까지 그대로 재, 재현을 해서 찍은 장면이 있어요.
그쵸. 음. 옥상에서 만나셨나요?
예, 예, 옥상신을 예, 결국엔 올라갔는데 진짜 제일 더운, 정말 어르신들 밭일하다 쓰러지는 그런 날씨에 제일 더운 날에 올라가서 찍었는데, 그런 것도 아마 영화가 많은 사랑을 받으면 굉장히 많이 뭐 여기저기 올라올 것 같은 예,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한여름.